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화성 2조 배양초 권정숙 안전쌤입니다.
화성 2조 와우초 김은주 안전쌤입니다.
화성 상봉초등학교 김유미 안전쌤입니다.
경기도 학교안전공제회의 학부모 홍보대사 쌤을 홍보하기 위해 나왔습니다.
안전공제 모집을 할 때 만나가지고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거의 학교 내에서는 아이들의 손끼임 사고가 많이 나고요. 근데 운동장에서 뛰다 보면은 또 넘어진 사고도 많이 나고 계단에서 특히 아이들이 또 밀어버리는 사고도 있기 때문에 그런 활동들에 대해서 저희가 조금 더 안전하게 아이들에게 뭐 얘기를 할 수 있고 선생님들에게도 안전교육을 한 번 더 실시해달라고 부탁을 드리는 입장이죠.
그렇죠.
네네.
경기도 학교안전공제 홈페이지에 가면은 이제 저희 쌤 활동뿐만 아니라 가디언즈의 활동도 정기적으로 이제 뉴스레터로 나오고 있고요. 이제 그것뿐만이 아니고 뭐 안전 웹툰이나 이제 그런 안전 다양한 콘텐츠들이 되게 많아요. 매달 활동 일지를 작성해서 함께 보내드리고 있고요. 이제 그러면 그것들을 취합해서 함께 뉴스레터에 저희 활동 내용을 담고 있어요.
네, 활동이 굉장히 재밌고요. 아이들과 그냥 일반적으로 체험을 하기도 하고 그 아이들이 하나 배워가요 라는 얘기를 하면 저희가 또 뿌듯함이 배로 이루어지고 있다.
저 같은 경우는 이 활동을 하고 난 후에 안전에 대해서 더욱더 경각심이라 그러나요?
네네.
네, 그런 걸 좀 느끼게 되었고요. 그렇게 신경을 쓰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예, 하지만 이 활동을 하면서부터 뭔가 사고도 줄어들고,
네. 네. 지나가다가도 이게 보이면은 치우게 되고 그런 게 있더라고요. 네.
그러니까 착하게 살게 됐다.
네. <laughs> 네, 그럼요.
바뀌었다. 변화했다.
네.
아, 예.
저부터 그냥 안전하게 신호등 건널 때도 안전하게, 그리고 아이들에게도 거기는 건너는 거 아니야 한마디를 하더라도 조금 더 알고 할 수 있어서 훨씬 더 좋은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저희는 이제 지역에서 그 홍보 행사를 했었거든요. 이제 학생들뿐만 아니라 이제 학부모들에게도 소개하는 자리였는데, 이제 학부모님들이 생각보다 그런 것도 다치냐고 하시면서 몰랐네요 하면서 저희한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이제 그럴 때는 이제 다른 분들에게도 좀 더 안전의 중요성을 알릴 수 있었다고 이제 생각해서. 아, 네.
경기도 학교 안전공제회에 저희가 사고 처리를 또 부탁을 드리고요. 그리고 선생님들께도 아이들이 사고가 났을 때 처리를 빨리 할 수 있도록 학부모님들과 연계를 해서 연락이 닿을 수 있게 저희가 또 하고 있습니다. 그럼요. <laughs>
아, 예.
저 같은 경우에는 경기도 교육청 블로그에서 봤고요. 이제 처음에는 아이가 이제 학생 홍보대사 가디언즈를 하겠다고 해서 이제 아이만 했었는데 학부모 홍보대사도 같이 모집한다고 해서 그러면 아이가 할 때 저도 같이 하면 좋겠다 생각해서 같이 하게 되었어요.
저 같은 경우는 학교 공지사항으로 나와서 봤거든요.
네네.
관심이 있어서 처음에 저 혼자 하려다가 그래도 아이랑 같이 하면 어떨까 싶어서 같이 하게 됐습니다.
아, 아이랑 또 같이 하시고.
네, 네.
저희 큰아이가 사고가 났었어요, 학교에서. 근데 이 사고 처리를 하려고 보니까 너무 복잡하더라고요. 그래서 경기도 학교 안전공제회에서 여러 가지를 알려주셔가지고 선생님과 잘 연결이 돼서 처리를 했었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내가 더 많이 알아서 학부모님들과 아이들에게 더 많이 전달을 해줘야 되겠다.
네네.
그런 다짐으로 저는 시작하게 되었죠.
굉장히
네, 금액도 너무 빨리 들어오고요.
입금이 빨리 된다는 건 굉장히 중요한 일이에요.
<laughs> 네, 입금이 굉장히 빨랐고요. 또 아이가 추후에 병원에 갔을 때도 선생님들이 또 신경을 많이 써주셔가지고 이걸 정말 내가 더 많이 알아봐야 되겠구나 하는 마음으로 이제 공부를 하기 시작했죠.
사실 몰라서 못 받는 경우가 있을 수 있는데 이제 홍보대사 활동으로 인해서 다른 분들한테 더 많이 알릴 수 있게 돼가지고 네, 되게 좋은 기회였던 것 같아요.
엄마들보다 더 적극적이죠.
네.
왜냐면 자기 반 아이들까지 동원해서 그 피켓 캠페인도 했거든요. 예.
뭐 SNS 캠페인하고 이런 것들.
네네, 다 하죠.
네.
자신감도 생기고 아이가 리더십도 생기고.
네. 아, 그래요?
네.
이제 경기도 학교안전공제 홈페이지와 경기도 교육청 블로그, 학교 알림이에서도 이제 공지를 하니까요.
손과 발이 빠르게 움직이시면 됩니다. 봄에 <laughs> 네.
아, 봄입니다. 꼭 기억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따뜻한 봄이 오면 항상 학교 안전공제회를 기억해 주세요.
학교 안전은 학생들의 그 인식이요. 가정에서부터 부모님들이 좀 길러주셔야지 그 학교 안전 생활이 더욱더 나아지지 않을까 저는 생각해 봅니다.
학교에서 이제 재밌게 노는 것도 좋은데 재밌게 놀려면은 다치지 않는 게 제일 중요하잖아요.
네.
그러니까 아이들이 다치지 않고 위험한 행동하지 않도록 이제 조금 더 안전의 중요성에 대해서 잘 이제 알았으면 좋겠어요.
안전이 중요합니다.
안전이요.
그렇죠.
안전!
아유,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